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행을 더 편하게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여행 일정 짜주는 언니 일짜 언니입니다. 해외여행을 떠날 때 꼭 들려보는 장소인 면세점에 대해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대표 면세점 롯데, 신세계, 신라, 현대 이 네 곳을 각 면세점별로 어떤 물품을 공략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고 면세점에서 주얼리 217만원 싸게 사는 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면세 쇼핑 하나만 잘해도 항공권 금액을 뽕 뽑을 수 있으니 오늘의 면세품 공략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알려드릴 것은 롯데 면세점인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면세점 중 하나로 인천공항, 김포공항, 서울 중구 롯데백화점 본점, 월드타워점, 부산점 등 전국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롯데 면세점의 경우 백화점 브랜드 화장품이자 뷰티 제품이 제일 강세로 물량도 할인율도 강한 편이랍니다. 에스티로더, SK2, 조말론, 맥, 포드, 크리니크, 라메르는 한 번씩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웨딩 준비를 하는 분들이나 명품 주얼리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는 야호 환호할 만한 정보인데요. 롯데 면세점은 구매 금액별로 롯데 오프라인 면세점, 온라인 면세점에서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LDF페이를 적립해 준답니다. 이 적립금은 유효기간이 3년이고 적립금 선물하기로 가족들에게도 적립금을 양도할 수 있어 꽤 쏠쏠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디올, 샤넬, 불가리아 같은 명품 브랜드들은 LDF페이 적립 대상에서 제외되지만 면세점 킬러인 일짜 언니가 알려주는 팁으로 명품 주얼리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롯데면세점 쇼메와 다미아니는 꼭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다미아니는 우리나라 면세점 중 롯데면세점에 단독 입점되어 있고 본국인 이탈리아에서 사는 것보다 전 세계 중 롯데면세점에서 사는 게 제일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벨에포크 스몰 사이즈가 당시 환율 1310원에 4200달러로 약 550만원에 구매했고 LDF페이 적립금 128만원을 적립받아서 422만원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벨에포크 스몰 사이즈가 689만원이고 관세 50만원 정도를 계산해도 총 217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했더라고요. 반짝반짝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미아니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걸 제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세계 면세점인데요. 신세계 면세점의 경우 패션 분야가 제일 강세이고 액세서리 위주로 공략하시면 신세계 단독 액세서리 면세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으시답니다.
서울 중구 신세계 백화점 본점과 같이 있는 신세계 면세점과 총 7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부분 시내 면세점과 인터넷 면세점은 출국 60일 전부터 이용이 가능한데 신세계 면세점은 출국 90일부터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달러가 계속 상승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되신다면 신세계 면세점에서 달러가 오르기 전에 미리 구매하셔서 조금이라도 절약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신세계 면세점 명동점은 이른바 3대 명품이라고 불리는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을 비롯해 디올, 구찌, 프라다, 버버리, 발렌시아가 등 600여 개의 브랜드를 입점해 있고, 여기서 신세계 면세점 추가 할인을 받는 일짜 언니의 노하우로는 신세계 면세점은 신세계 유니버셜 클럽에 가입되어 있으면 면세 포인트 3만원을 지급해 준답니다. 시내 면세점에서 쓸 수 있는 1만원권, 공항에서 쓸 수 있는 1만원권, 온라인 면세점에서 쓸 수 있는 1만원권을 제공해 주어 총 3만원을 지급해 주는데요. 1달러 이상이면 사용할 수 있고 결제 금액에 따라 제휴 캐시도 쓸 수 있어서 추가 할인을 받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에 가입된 분들은 다른 면세점에서 이용하는 것보다 신세계 면세점을 이용하시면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 더 크더라고요. 연회비는 3만 원이 들기는 하지만 첫째의 경우 연회비를 지급해 주기도 하니 저는 개인적으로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신라 면세점인데요. 서울 중구 장충동 신라호텔에 위치한 면세점으로 신세계 면세점과 동일하게 출국 90일부터 구매할 수 있으며 신라 부티크를 주력으로 명품 주로 미우미우, 프라다 등 이탈리아 브랜드가 주력이고 건강기능식품 유통기한 임박 뷰티 쪽이 강세랍니다. 신라 면세점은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편하게 오실 수 있는데요. 동대 입구역 5번 출구 앞에서 탑승이 가능하고 배차 간격이 짧아서 수시 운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동대문은 30분 간격, 명동에서는 정시 1시간 간격으로 운영을 하고 있으며 여기서 일짜 언니의 첫 번째 노하우로 셔틀 하차 후 건물 오른쪽에 있는 멤버십 데스크로 방문하시면 1달러 이상 구매하면 당일에 이용할 수 있는 선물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권을 지참해서 출국 정보만 알려드리면 허들 없이 무료로 받을 수 있어서 시내 면세점에서 물품을 구매할 때 할인을 톡톡히 볼 수 있었습니다. 일짜 언니의 신라 면세점 추가 할인 받는 두 번째 노하우로 저는 포인트 차감 없이 회원가입만 되어 있으면 요일별로 제휴 포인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신라 면세점 이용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제가 가입되어 있는 CJ 포인트나 해피포인트 할인을 혜택을 주는 날에 결제를 자주 하는 편이랍니다. 최대 12%까지 추가 할인이 들어가서 저는 신세계 면세점에서 한꺼번에 사고 결제 금액별로 추가 할인 적립금과 요일별 제휴 포인트 할인까지 더해 추가 할인을 팍팍 받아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대백화점 그룹 계열사인 현대면세점은 서울 시내점 가운데 가장 늦은 2019년 11월에 개장했는데요. 그중 면세 전용 면세품과 듀오 제품이 강세라서 저는 양가 부모님들 선물을 살 때 현대면세점을 종종 이용하고 있습니다. 시내 면세점을 이용할 때에는 동대문점을 이용했는데 지금 동대문점에서 $50 이상 구매하면 16% 즉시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현대면세점은 클럽 트래블 멤버십 제도도 운영하고 있는데 구매 등급에 따라 할인이나 사은품 등 추가 혜택이 어마어마하답니다. 대한항공 마일리지도 적립해주고 무역센터점 라프레스 스파 이용권, 인도장 패스트패스 우선 인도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고 동대문점은 DDP 앞에 있어서 해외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데이트 코스로도 한번 쓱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면세 쇼핑 추가 할인 노하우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로 할인 금액만 따져보면 온라인 면세점이 제일 저렴하고 그 다음으로는 시내 면세점, 가장 할인율이 적은 것은 공항 면세점이랍니다. 온라인 면세점은 밤 시간대에 특가 할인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 시내 면세점은 주말에 적립이나 추가 할인 혜택이 크니 시내 면세점을 이용하실 분들은 주말에 구매하시는 걸 좀 더 추천해드립니다. 둘째로 출국 3시간 전까지 온라인 면세점으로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혹시나 두고 온 물품이 있을 경우 온라인 면세점에서 구매 후 탑승구역에서 빠르게 수령하는 걸 제일 추천해드리는데요. 공항 내 올리브영이나 공항 물품점에서는 할인도 안 되고 가격이 비싼 편이랍니다. 꼭 면세 혜택으로 두고 온 물품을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필요한 물품까지 쏙쏙 챙겨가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해외여행이 계획되어 있으시다면 이번 주에 온라인 면세점이나 시내 면세점에서 쇼핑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 일짜 언니는 어디로 갈까요? 일짜 언니가 알려주는 여행 꿀팁 및 여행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 준비 되세요. 안녕!